숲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손. 국유림 영림단 사회적 협동조합. 우리나라 산림 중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아름다운 국유림. 오랜 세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무를 심고 가꾸어 온 이들이 있는데요. 바로 국유림 영림단입니다. 국유림 영림단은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산림 전문가들의 공동체로 전국 백삼십팔 개 천오백여 명이 종사하고 있으며 지난 사십여 년간 실질적인 국유림 산림 사업의 주체로서 식재, 간벌, 벌채 작업은 물론 산불 진화와 재해 방지, 산림 복구 등 숲을 경영 관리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숲을 가꾸어 온 국유림 영림단에게도 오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공기에 쫓겨서 일을 하다 보니 작업 능률이나 질적인 면에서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힘들었죠.
단마다 복지가 틀리다 보니까 소외감도 있었고 우월감도 있었습니다.
한 공사가 끝나야 급여가 나오는 시스템이어서 두세 달에 한 번씩 나와서 안정적인 생활이 되게 힘들었었어요.
험한 산 속에서 오 킬로그램이 넘는 장비와 기계를 사용해야 하는 매우 힘들고 위험한 작업이라는 점과 동절기에는 일감이 없는 등 안정적인 사회보험망 내에 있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숲 가꾸기를 배우고 이어갈 젊은 단원들의 진입이 어려워 영림 단원들의 연령은 높아만 갔죠. 그런데 그동안 묵묵히 숲의 가치를 만들어온 국유림 영림단에게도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국유림 영림단이 산림청 인가 비영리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전환해 오고 있다는 것이죠. 이천십구 년 산림청은 국유림 영림단의 산림 환경에 대한 기여, 사업의 공익적 성격, 조직의 공동체성에 주목해 공익법인으로 전환을 추진해왔습니다. 공익적인 사업 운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동시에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사회적 경제 방식을 모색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동안 국유림 영림단을 운영하면서 영림단의 업적을 인정받아 산림청과 공정 파트너십이 된 것을 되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업 전환 이후 민북지역 국유림관리소와 국유림 보호협약을 체결하고 지역 주민들의 임산물 생산을 활성화하여 다양한 산림사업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림단원의 고용 안정은 물론 지역 주민들의 소득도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전환 이후 종사자인 단원이 조합원이 되어 일 인 일 표를 행사하는 민주적인 경영과 경영 공시를 통한 투명한 운영으로 협동조합의 공동체 가치를 실현하고 산림청과의 협력적인 거버넌스를 통해 산림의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를 지속적으로 창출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울진 국유림영림단 사회적 협동조합은 울진 지역에 있는 여섯 개의 영림단들이 모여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전환했습니다. 숲가꾸기 외에 남부지방산림청과 울진 한울원자력발전소 그리고 저희 사회적 협동조합 삼 개 단체가 협약을 통해 현재 국유림 내에 산채 약초숲 조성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십여 명의 단원들을 전부 정규직으로 상시 고용하며 사 대 보험과 퇴직금을 지급하면서 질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유림 영림단은 사회적 협동조합 전환 이후 지방산림청 및 국유림관리소와 숲 가꾸기 외에도 산림보호협약 및 공동산림사업 등 국유림을 활용한 다양한 산림사업으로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사회 공헌과 함께 국유림의 가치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돈을 쫓는 구조가 아니라서 작업을 촉박하게 하지 않아도 돼서 작업의 능률이나 질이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은 이제 정해진 날짜에 월급이 나와가지고 되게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상여금, 휴가비, 퇴직금까지 나오고 있고요.
예, 바뀌고 나니까 각 단마다 똑같이 형편성 있게 해주니까 마음도 편하고 일할 맛 납니다.
현재 백삼십팔 개 영림단 중 육십육 개가 사회적 경제기업으로 전환을 완료하였으며 산림청은 앞으로도 숲의 가치를 지켜온 국유림 영림단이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전환하여 고용 안전망 진입을 통한 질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고 다양한 공익사업을 통해 산촌 공동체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숲의 가치를 새롭게 만드는 사회적 경제. 산림청과 국유림 영림단이 함께합니다.